안녕하세요. 쑥쑥안숙입니다. 광교비상대책위원회는 경기도 융합타운 내 두 기관 이전 계획 철회 촉구를 위한 성명서 발표 및 기자회견을 경기도청 앞에서 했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이번 이전 계획 철회 촉구를 위한 광교비상대책위원회 성명서 발표 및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사회를 맡은 저는 광교 아이파크 입대의 회장 최명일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바쁘신 가운데 이렇게 참석해주신 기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행사 진행 순서는 오늘 참석하신 광교비상대책위원회 소개가 있고, 그리고 이애형 도의원님께서 발언을 해주시겠습니다. 다음으로 광교 법률자문위원이신 홍종기 변호사님께서 이번 이재명 지사가 공공기관 강제 이전 발표에 따른 법률적인 부분에서 간략하게 발표를 해주시겠으며, 이후 이오수 광교 비상대책위원장님의 삭발식과 성명서 낭독, 그리고 기자회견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구호 하나 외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창으로 철회하라 하면 후창으로 철회하라를 두 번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규탄한다 라고 제가 선창을 하면 규탄한다, 규탄한다 두 번 같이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도지사는 공공기관 강제 이전을 당장 철회하라! 민주적 절차를 무시한 이재명 도지사를 규탄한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참석하신 경기도 이애형 도의원님, 예, 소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저희 광교 비상대책위원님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광교 카페거리 발전협의회 최종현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광교 입주자 대표협의회 법률자문위원 홍종기 변호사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광교 입주자 대표협의회 신임 백광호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광교비상대책위원회 이오수 위원장님 참석하였습니다. 광교동 경로당연합회 남해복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 예, 구호 한 번 더 외치고 다음 순서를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어림없다 선창해 주시면 후창으로 어림없다 어림없다 두 번 해주시면 되고요. 강요 말라 선창하면 강요 말라 강요 말라 두 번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호 시작하겠습니다. 수원시민 재물삼아 대권 욕심 어림없다! 이재명식 균형발전 수원희생 강요 말라!
안녕하십니까. 수원 출신 경기도의회 의원 이애형입니다. 어, 이재명 지사께서는 경기 북동부 균형 발전을 위해 경기도 공공기관 삼 차 이전을 추진하겠다고 발표하셨습니다. 저는 수원 출신 도의원으로 이재명 지사께 몇 가지 우려되는 점을 전하려고 합니다. 먼저 정책 결정 과정입니다. 정책 결정 과정에서 나타난 이재명 도지사님의 일방적 행정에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이번 결정이 발표되기까지 경기도의회는 물론, 어, 의회 사-, 관련 상임위 이전해야 하는 해당 공공기관조차 이번 결정에 대해, 어, 발표를 보고 내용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경기주택공사와 경기신용보증재단의 경우에는 수원 광교 신도시 경기융합타운의 신사옥 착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전 계획이 불러올 파장이 깊이 우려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신사옥 건립에 많은 돈이 투입된 상황으로 신사옥 활동 계획이 마련되지 않은 상황에서 예산 낭비가 우려됩니다. 또한 이번 주 계획된 발표로 광교 지역 거주도민과 수원 시민 또 공공기관 임직원 역시 깊은 우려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공기관 북부 이전이 북부지역 발전을 가져온다는 객관적이고 명확한 근거는 제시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전에 따른 파급 효과에 대한 자료가 있다면 이를 공개하고 함께 검토해서 타당성을 따져볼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졸지에 이삿짐을 싸야 하는 해당 공공기관에 근무하는 임직원의 입장 역시 전혀 고려되지 않고 반영되지 못했습니다. 실제 일을 해야 하는 임직원의 입장에서 근무지 이전으로 생활 거점의 변화가 불가피하고 이를 대비하기 위한 시간 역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울러 경기 북부 지역 이전으로 경기 남부권 도민들의 공공기관 이용 접근력이 제한받지 않아야 하며 이에 대한 대책을 세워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원점 재검토 수준의 논의가 이루어지기를 저희 도의원 모두는 바라고 있습니다. 당장의 결정을 뒤로 물리고 지금껏 지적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공론의 장이 필요합니다. 공공기관 이전 문제는 북부지역 도민뿐만 아니라 경기도민 전체의 문제입니다. 따라서 경기도의회를 비롯해 경기도 시장군수협의회, 경기도 시민단체, 공공기관 임직원 관련 분야 전문가들이 포함된 협의체 구성을 제안하려고 합니다. 소통과 협치를 통한 견제와 균형을 외면한다면 자칫 독단과 독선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소통하는 것을 게을리하면 안 됩니다. 이재명 도지사는 어, 수원시민, 경기도민, 또 광교 시민들과 어, 소통할 것을 강력히 요청합니다.
네, 바쁘신 가운데 우리 경기도의회 이애형 의원님께서 발언을 해주셔서, 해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다음으로 우리 광교 입주자 대표협의회 법률자문이신 홍종기 변호사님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광교 입주자 대표협의회 법률자문위원 홍종기 변호사입니다. 삼천억 원이 넘는 예산이 투입돼서 현재 광교 융합타운 내에 건설 예정이던 경기주택도시공사 그리고 경기신용보증재단 신사옥 건설이 무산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불가피하게 발생할 수밖에 없는 양 기관의 손해 그리고 인근 주민들에게 미치는 피해, 이 손해들에 대한 책임을 누가 부담해야
기관 이전을 발표한 데 대한 삭발식으로 광교 입주민의 분노의 마음을 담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삭발식은 저희 신임 광교 입주자 대표협의회 회장님이신 백광호 회장님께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철회하라! 네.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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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해주신 여러 기자분들, 관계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십이만 광교 입주민을 대신하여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당시 김문수 경기도지사의 정치적인 속셈으로 광교 신청사의 건립을 중단시킨 바가 있습니다. 이때도 많은 광교 입주민들은 이 자리에서 경기도청 이전을 촉구하는 집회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어느덧 십 년의 세월이 흐른 지금 또다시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경기융합타운 건설은 남경필 전 지사 때 비로소 본격적으로 논의가 되었고 이런 결정이 되었습니다.
현재는 순조롭게 건설이 진행되고 있으며 지난 세월의 어려움을 또한 잊고 완공의 시간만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시점에 이재명 현 지사는 경기도 균형 발전이라는 미명하에 일곱 개 공공기관 삼 차 계획을 그 어떤 소통도 없이 일방적으로 박제했습니다. 경기융합타운 내에 설계가 끝내고 다음 달에 착공이 들어가는 경기, 경기신용보증재단, 경기주택도시공사와 광교 테크노밸리에 입점해 있는 경기경제과학진흥원까지 광교 지역에 있는 세 곳의 공공기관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런 대책 없는 이전 계획으로 코로나십구로 인해 파탄난 지역 경제에 더욱더 큰 피해가 발생될 수 있으며 광교 테크노밸리의 역할을, 역할이 약해질 것이 분명합니다. 그간 투입된 재정 낭비와 낭비까지 잠시만 생각해봐도 여러 가지 부작용이, 부작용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십이만 광교 입주민은 십 년도 훨씬 전 분양 당시 약속한 융합타운의 완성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늦게라도 그 약속이 지켜질 줄 알았는데 또다시 그 기대는 물거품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는 대권 도전에 눈이 먼 이재명 지사의 균형 발전이라는 얄팍한 꼼수로 도민의 환심을 사기 위해 만든 사건이라고 밖에 할 수 없을 것입니다. 또한 국민 대통합을 이뤄야 하는 차기 대권 주자로서 오히려 분열을 조장하는 모습을 자칫 위태로워 보이기까지 합니다. 이재명 도지사는 행정적인 절차를 무시하고 이제까지 최도, 최소한의 소통도 갖지 않은 상황입니다. 주민들의 공청회는커녕 해당 기관에조차 사실을 사전에 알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들 역시 대한민국 국민이고 경기도 도민입니다. 공정과 정의라는 위선 아래 또 다른 희생을 강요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약속은 지키라고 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중심 경기도 도시라, 도지사라면 더욱더 그래야 합니다. 도민과의 약속을 헌신짝처럼 버리고 그 어떤 구체적인 계획이나 자료조차 없이 이렇게 균형 발전이고 특별한 선물이라고 궤변, 궤변만 내세우니 이게 과연 책임있는 도지사의 모습이며 경기도의 살림을 책임지는 수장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이에 분노한, 분노에 찬 십이만 광교 입주민과 나아가 천삼백만 경기도 도민을 대신하여 이재명 도지사의 막, 막무가내 행정에 대한 강한 경고를 보내고자 합니다.
계획을 철회하지 않는다면 행정소송, 대선 출마 반대운동, 낙선운동 등으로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도록 하겠습니다. 정치인의 지지율은 풍선과 같다고 봤습니다. 언젠가 타고 터지고 사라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역 정치인들에도 강력하게 요청합니다. 같은 당 소속의 중요한 위치에 있는 분들이 자기 대권주자 권력에 대한 두려움으로 눈치만 보지 마시고 지역 주민들을 대변해서 강력하게 반대에 앞장서 주시기를 바랍니다. 만약 그렇지 않는다면 다음 달부터 주민 소환 서명운동을 시작하여 심판을 꼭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사태를 만든 장본인 이, 이재명 지사에게 같은 당 차기 대권주자 권력에 대한 두려움 눈치로, 눈치를 보지 말고 지역 시민, 도민을 위해 꼭 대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재명 지사에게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일방적인 행정 독재를 멈추고 기존 계획을 추진하고 경기 북부 등 소외받는 지역은 새롭고 신선한 방법으로 더 발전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해 주는 게 도민의 마음. 일반적인 공공기관 이전 계획이 철회되는 그날까지 한마음으로 투쟁할 것을 결의합니다. 오늘 이렇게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광교비상대책위원회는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일방적인 공공기관 이전 계획이 철회되는 날까지 십이만 광교 입주민들이 한마음으로 투쟁할 것을 외쳤습니다. 기자회견은 장소를 이동해서 진행했습니다. 감사합니다.